먼저 의자에 최대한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엉덩이 끝까지 바닥으로 눌러낸 상태에서 골반 위로 상체를 키가 커지게 세워주세요. 첫 번째는 양손 뒷짐 지고 어깨를 넓게 펼쳐낸 상태에서 천천히 팔꿈치를 뒤쪽으로 모아내며 날개뼈 사이를 조였다가 풀어내기 20회 먼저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후 내쉬는 호흡에 날개뼈 사이를 조였다가 내쉬며 풀어주세요. 한 번 더 둘, 후, 세 번, 후. 마시고 넷, 최대한 날개뼈를 움직인다고 생각해주세요. 다섯 번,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어깨 가슴이 활짝 펼쳐져요. 아홉 번, 가슴을 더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10번, 후, 10번 더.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가슴 계속 위쪽으로 들고 있을게요. 여덟, 후, 아홉, 후, 10번의 조인 상태로 세 카운트 버텨요. 하나, 둘, 세 번 천천히 풀어내주세요. 이제 두 번째 동작은 한쪽 어깨씩 으쓱했다 내리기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하나, 으쓱, 풀었다가 둘, 왼쪽 으쓱, 마시며 풀고 세 번, 으쓱, 네 번, 후, 다섯, 후, 여섯 번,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번, 후, 10번 더 갈게요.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up, 여섯, 으쓱, 일곱, up, 여덟, 후, 아홉, 후, 10번, 후. 좋아요. 이제 양쪽 함께 으쓱 했다 내리기 10번만 더 반복할게요. 다시 마시며 으쓱 했다가 후 내쉴 때 천천히 지그시 내려놔 주세요. 다시 마시며 으쓱, 하나, 풀고, 둘, 으쓱 풀었다. 세 번, 후. 마시고 up, 네 번, 풀고, 다섯 번, 풀고, 여섯, 풀었다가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번 풀고 10번 좋아요. 풀어주셔서 이제 양손 깍지 껴 뒤통수 받쳐주실게요. 자, 이제 마시고 후 내쉴 때 천천히 오른쪽 옆구리를 동그랗게 말아내며 왼쪽 팔꿈치가 천장을 바라보게 옆구리에서부터 겨드랑이 팔뚝 라인을 스트레칭 시킨다고 생각해주세요. 다시 마시며 제자리 돌아오기, 반대쪽도 동일하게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며 20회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하나, 후, 제자리 돌아왔다가 둘, 반대쪽으로 후, 마시고 제자리 세 번, 엉덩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꽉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네 번, 후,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여섯, 후, 한 번 더, 일곱, 후, 마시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후, 마시고 10번, 후, 10번 더 갈게요. 하나, 가슴이 계속 하늘 쪽을 향하게 만들어주세요. 둘, 후, 세 번, 팔꿈치를 살짝 더 뒤쪽으로 열어내며 측면 굴곡해요. 네 번, 후, 다섯, 후, 위로 키가 커졌다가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번, 후, 10번, 후. 좋아요. 제자리 돌아와서 이번에는 회전 움직임이에요. 마찬가지로 양쪽 번갈아가며 회전하기. 엉덩이는 최대한 고정시켜두고 가슴을 회전시킨다고 생각해주세요. 마시고 하나 후에 오른쪽 팔꿈치 뒤쪽으로 열어내며 오른쪽으로 회전. 다시 정면 제자리로 둘, 반대쪽으로 회전했다가 세 번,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번, 10번 더 갈게요. 하나, 머리가 손을 계속 밀어내고 있어요. 둘, 얼굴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세 번, 후, 넷, 엉덩이 복부에 꽉 힘주고 진행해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번, 후, 10번, 후. 좋아요. 제자리 돌아와서 날개뼈 사이 꽉 조인 상태 그대로 10초간 유지해 볼게요. 최대한 가슴 어깨를 활짝 열어내 가슴이 천장을 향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좋아요. 돌아와서 이제 양손 만세까지 올라가요. 자, 우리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만들어 손등이 뒷벽을 향하고 이제 마시고 양쪽 어깨 함께 으쓱 올라갔다가 천천히 지그시 내려주기 다시 10번 반복해 볼게요. 다시 마시며 으쓱 하나 풀었다가 한 번 더 마시며 up, 둘 풀었다가 세 번 으쓱 풀고 네 번 up 풀었다가 다섯 up 풀고 마시며 으쓱 여섯 풀었다가 한 번 더 일곱 으쓱 풀었다가 여덟 up 풀고 아홉 up 풀었다가 마지막 10번 으쓱한 상태에서 세 카운트 버텨요. 하나, 둘, 세 번의 어깨 힘 살짝 풀어서 이제 손등을 뒷벽으로 쭉 밀어내보세요. 다시 풀었다가 한 번 더 둘, 후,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마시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마시고 여덟, 후, 아홉 번, 후, 마지막 10번에 뒤로 밀고 유지해요. 하나, 둘, 세 번에 좋아요. 크게 서클 그리면서 엉덩이 뒤쪽으로 손 가지고 와서 양손 깍지 한번 껴주세요. 그리고 어깨 가슴을 다시 한번 뒤쪽으로 활짝 펼치며 날개뼈 사이를 꽉 조이고 손이 몸에서부터 멀어지게 들어 올렸다가 내리기 10번 반복. 다시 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가슴 계속 들어주세요. 다섯, 등을 더 모아낸다고 생각해요. 여섯, 지그시 들었다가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번에 들고 있는 상태로 잠깐 유지. 하나, 둘, 세 번에 등을 꽉 모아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가슴 회전 후 내셨다가 다시 정면 제자리. 둘, 반대쪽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번, 후. 좋아요. 제자리 돌아와서 툭 풀어주실게요. 방금 했던 이 루틴을 2번 정도 반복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